대기 벌려. 어, 좋아.
나이스!
왔다.
왔다! 아! 나이스, 나이스!
왔다, 왔다. 나이스. 좋아, 좋아. 어?
오!
처음부터 이상하게 돌았어.
애기만 아프면 괜찮은데 와이프도 아프거든요. 근데 와이프는 조금 먼저 걸렸어요.
아, 뒤로 줘, 뒤!
있는데 이십 대는 너무한 거 아니야? 삼십 대도 아니고.
오, 나이스.
아, 과연.
아, 애매하게 잘 떨어졌는데.
자, 관계해 나갈 수 있는 그거.
오! 아, 잘 올렸네.
때려. 나이스.
그렇지!
오!
아, 한 번 더.
아, 씨.
아, 나이스.
때려, 때려. 한 번 더.
Nice cut! Nice!
어.
다들 원하는 거.
그 용산구 바운드에 하는 게.
키퍼가.
예상치 못한 바운드로 튀니까
나이스.
나이스!
좋아.
바로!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슛. 아, 나이스.
오! 슛, 슛! 오! 오, 제왕! 와! 나이스 캡!
치는 건 없었을 것 같은데.
왔어.
오, 왔다. 아! 오.
아, 아.
와!
나이스 게임.
무한 템포다.
그렇지.
그렇지.
좋았다.
바로!
승일이 바로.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이겨봐!
아, 좋았다.
아, 요한이 패스 좋았다!
한 명 제끼고 패스까지 이거.
여유, 여유, 여유. 공기 줘, 공기, 공기!
그렇지. 아.
정말 민호! 민호! 좋아, 좋아. 올라, 천천히 올라가. 그렇지! 나이스!
하잖아. 어디 갔어?
용범이가 미들이야.
어, 나 패스 좋아.
용범이가 미들이라고. 때려 때려! 때려! 어! 어!
오, 됐다.
아!
민호, 이 저 새끼 야구를 너무 많이 했어.
<laughs> 끝까지! 머리! 이렇게 소심하게. 이제 계속 가.
빨리 빨리 줘.
좋아, 좋아.
앞으로 앞으로.
왔어, 왔어.
됐다. 아우.
아우, 깜짝.
꺼져.
아우.
아유.
최선을 다.
나이스.
야, 그걸 똑같다 그냥. 얼굴 빼고 다 맞고 있는 거야.
어, 씨.
아, 앞으로 가. 왜 거기서 앞으로 앞으로. 왜 또 거기서 킥을 찰 생각을 하고 있어.
어!
아, 이거 진짜.
됐다.
Nice!
제기 말이 필요하네. 제기 뭐야? 이게 답이야.
경범이 나이스.
Nice!
나이스! 침투해, 경환 형!
Nice! Nice!
좋았어, 좋았어.
Nice! Nice! Nice!
때려!
아유!
어!
오! 오!
아! 들어간 거 아니야?
아!
안 들어갔어.
아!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준범아.
오! 아!
잘했어, 잘했어.
담배 펴 하지 말라는데.
Nice! Nice! 아, 아 줄었어. 나이스! 아! 안, 안 기다리고 그냥 타임 가신다. 아!
나이스!
오! 나이스! 바로 가야 돼, 이거. 오!
아, 쟤 왜 이래, 오늘.
슛, 슛이야, 크로스야.
해가.
아, 아!
줘야 돼. 아유, 경무. 제기! 제기!
못 믿겠어, 쟤.
어!
오!
우와, 됐다.
아우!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제이기 또 어깨 올라간다.
어. 그 추노잖아.
근데 아직도 아직도
걔가 웃기잖아. 걔 장혁 또 따라하는 애.
어.
아, 걔 그 송진우인가?
<laughs> 배우. 존나 웃-
아, 쟤도 왜?
걔 난 이병헌 따라 했다 웃기더라.
아, 춤추는 거?
아, 맞아. 어, 표정.
반대!
바로 나이스! 아이고.
어!
어!
와.
와!
야, 씨.
트리.
<laughs> 어?
아, 저거는 자기가 날려먹은 거잖아.
어, 이거는, 이거 땡겨줘야지. 이건 땡겨줘야지.
아, 두 번 얘기했어, 지금?
어. 동기가 한 번 했고, 형민이 형이 한 번 했고.
내가, 내가.
와.
아! 말을 안 했어.
공기 벌리면서 나가, 그냥 나가.
그렇지.
가, 그대로 뛰어.
야, 경범이 무릎.
왔어, 왔어!
오!
나이스!
경범이 무릎.
때려, 때려, 때려! 아유!
아이고!
그 골대 아니야!
저기 멍골 때려봤네.
<laughs> 어, 그 골대 아니야! 농구야? 배구야?
나이스!
오, 뭐야? 어이구!
<laughs> 야, 씨, 이것도, 이것도 있어, 이것도 스노우볼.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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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가 공개! 아이씨. 오, 왔어.
됐다. 아니, 아니야. 아!
야, 패스 좋았다.
어. 됐다.
나이스!
반대!
봉기, 아이씨, 봉기! 어디 줘? 왜 다 봉기 안 주냐? 형민이! 야, 이씨, 왜?
아이고, 아이고.
거기서 왜 백을 줘?
크로스 날릴 줄 알았는데.
그니까.
때려! 야, 올려, 올려, 경환이 형!
현민이 형 슛!
저런 거 안 돼. 붙어요! 야, 야! 왜 저런. 가운데 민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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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경범이! 경범이, 경범이! 경범이! 경범이!
됐어, 됐어, 오, 아니야! 넣어야 돼!
제발 해트트릭! 와.
가다.
결론은 사오야 것 같아.
아, 오늘 왜 이래? 어!
오.
병신이 형!
오. 오. 오.
병신이 형! 병신이 형! 병신이 형! 병신이 형! 어! 병신이 형!
와.
야, 이런 날도 온다. 병진이 형 나이스!
분위기랑 꼴이야 이게.
어우. 나이스 커버.
오, 나이스.
Nice nice nice.
와.
더 좋았어. 너무 안, 안 맞아서 그렇지. 그땐 감독이 안 좋았던 거고.
오, 조심 조심 조심.
경민이 올라가자.
올려 바로 올려. 나이스.
오늘이
오, 오, 왔다 왔다.
와서. 아!
아이고. 어, 확실히 미모가 있으니까.
롱볼이 되잖아.
아이고.
야야야.
아 씨발 나 막 입 다물고 있어야겠다. 말하면 안 돼.
야.
아, 입 다물고 있어야겠다.
야, 이거 하이라이트 들어간다 이거.
야.
분명히 들어간다 이거. <laughs> 찍었지? 그 장면 안 나왔나?
안 나왔을 것 같아.
아씨.
소리는 들어가도.
영상으로라도 들을 거야.